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금전수 화분 분갈이 하려고요. 요거 애기 같은 거 요런 거 키운 건데 어, 두 번째 키우고 나오, 싹 나와서 컸고 세 번째 싹이고 요게 이제 네 번째 싹인데 제일 커요. <laughs> 이만큼 커요. 그리고 얘는 뿌리에서 하나 태어났어요. 그리고 또 여기 하나 또 나와 또 싹을 뾰족히 틔우고 있어요. 그래서 분이 작아서 분갈이 해주려고요. 여기 제가 이런 거 저 꽃을 키우는 사람이 아니라 잘 모르는데 이제 영상을 보니까 요렇게 하고 여기를 어, 궁둥이를 요렇게 두드려 주니까 쏙 나오더구만요. <laughs> 세상에 잘 될라나? 엄마가 옛날에 눈이 보배다 그랬는데 어 진짜네요. 쑥 나오네. 아하하. 요거는 이제 봄에 또 예쁜 꽃 사다 심어야지 화분. 아이고 이뻐라.
할머니 뭐예요?
<laughs> 분갈이 해요. <laughs> 이렇게 할머니 분갈이 해놓은 거 봐봐. 이건 이제 엄마가 어제 화분을 사놨네. 야, 어떻게 음, 하나 봐요. 이거는 이제 너무 커가지고 이거 꼬챙이를 받쳐놨었는데 이제 지금은 필요가 없어. 근데 얘가 뿌리에서 새로 새, 새끼 친 거 한번 보자. 이야, 요거 좀 봐, 요거 좀 봐. 요거 좀 봐. 아고, 애기, 아고, 애기 이쁘다. 요만한 거 키운 건데 이렇게 컸어요. 세상에. 어, 뿌리가 싱싱하네. 어, 감자 같은 게 있지. 이리 가, 일로 와봐. 감자 좀 봐.
아, 근데 그럼 엄마.
퍼봐봐. 요 감자 같으지?
응.
어, 너무 이쁘다. 아유, 얘가 그렇게 잘 크네. 너무 이쁘다.
할머니 그거 혹시 올리려고요?
응, 이거 섞, 이거 섞어가지고, 어, 어, 이 흙을 섞어서 다시 큰 화분에다. 근데 흙이 모자랄 것 같다, 어째? 큰 거 시켜야 되는데, 흙을. 기존에 있는 화분에 그대로에다?
할머니 그냥 장갑으로 해도 되지 않아요?
아니, 할머니 장갑 껴야 되는 거 맞아.
근데 다른 것도 되지 않아요?
응, 괜찮?
저도 한번 해볼래요.
어떻게 해놔? 같이 할까?
네.
그래.
왠지 몰라도 재밌겠어요.
재밌지? <laughs> 흙이 좀, 큰 화분에 흙이 좀 모자랄 것 같아.
요번에는 좀 화분이 커서 한참 내가 이제 화분이 꽉 찰 동안은 안 갈아도 될 것 같아.
왔어요.
왔어?
장갑 쓰고 왔어요.
응, 그래 같이 흙 담자 그럼. 흙 저, 저 큰 화분 가져오세요.
어, 이게 더 화분?
오, 근데 흙이 작을 것 같아. <laughs> 아 참, 저기 있다 흙. 여기 이루가 여기다 담고 있어.
네.
비닐이 빼야지.
이것들 다요?
저, 저 밑에 까는 거는 이걸로 깔아야겠네. 원래 있던 거 비닐이 빼고. 어디 갔지?
어느 거 해요?
응?
어느 거에 넣어요?
어, 금방 할머니가, 아, 여기 있다. 이거를 여기 깔아야 돼. 여기다 흙을 떠 넣어야 돼. 삽이, 내가 삽 찾아올게. 손으로 일단 여기, 여기다 넣어. 여기 흙 흘리면 안 되니까 여기다 넣어. 비닐이 안에.
그럼 이제 이걸 넣어요?
가까이, 가까이. 옳지.
이제 이거 넣어요?
어, 두 손으로 여기다 넣어. 키가 자랄라나?
피가 닿는데요?
여기 삽이 있어. 삽 꺼내줄게. <laughs> 아유, 흙 조금 남은 거 이거 쓰고. 야, 이거 삽으로 해, 요렇게.
삽은 도대체 언제 샀어요?
저번에 했었잖아.
아니요. 삽으로 하면 좀 힘들어요.
준비가 돼, 어, 준비가 돼 있습니다. 그거 뭐더라? 흙 남은 거.
근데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엄마한테 안 혼나요?
어, 왜?
아니, 근데 엄마가 이런 거 엎어도.
엄마는 할 줄도 몰라, 개뿔. 할머니가 해야지.
근데 이런 거 하면 엄마가 좋아해요?
엄마는 꽃을 좋아하잖아, 화분을. 근데 키울 줄 모르잖아. 이게 흙이었어. 섞어야겠다. 저거 갖다 밟어. 발판.
아니, 괜찮아요.
그렇게 그거 언제 해.
어디까지 쳤지, 엄마?
바, 흙을 또, 흙 또 있나 찾아봐야겠다.
어.
흙이 다야.
이게 끝이에요?
어, 흙이 다 조금 모자라면 더 사다 오에다 넣, 넣어줘야지. 이제 할머니가 할까? 그렇게 하면 늦어서 이제 할머니가 할게. 응. 이만큼씩. 이제 여기다 넣어야지, 얘를. 자, 큰 집에 시집 간다. 잘 커라. 어우, 흙이 모자라네, 진짜. <laughs> 이 흙 좀 큰 거 샀어야지. 알아.
흙 하나 더 사서 뿌려 올려줘야 되겠네. <laughs> 저거는 웬일이니 흙이 모자란.
어.
<gasps> 거봐. 이제 그만해 아가. 이거 어떻게. 아이고 아가야. 청소기 돌려야지. 장갑 벗어. 미완성이네. 흙이 모자라서 더, 더 샀다 해야겠다. 에이 참. <laughs> 엉터리네요. 엉터리네요. 그래도 아우 세상 어쩜 이렇게 마지막에 해야지 다 한 다음에 아가야. 하지마. 지금 하지마. 고기 세워놔 청소기. 응, 할머니가 할게. 어우. 간단하네, 간단해. 흙만 조금 모자라서. 다음에 할머니가 집에, 할머니 집에 그 밭에, 밭에 흙을 파와야 되겠다. <laughs> 잘 커. 아이고 이뻐라. 금전수라고. 이름도 참 멋있는 이름이야. 금전수. 부자 되는 거네. 예쁘네요. 이제 화분은 된 것 같아. 선택은. 그죠? 화분은 이제 이만해도. <laughs> 감사합니다. 다 했어요.
거기, 거기에서 제 얼굴 깎아야 하지 않아요?